단순히 뼈의 위치를 맞추기만 하면 염증이 생기거나 슬개골이 다시 탈구될 수도, 평생 절뚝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원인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인 수술을 했기 때문입니다. 고려해서 수술해주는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재탈구도 생기지 않고 예전처럼 신나게 뛰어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함동물병원 임휘민 대표 원장입니다. 슬개골 탈구 수술을 받았는데 오히려 관절염이 더 심해지거나 다시 슬개골이 빠져버려서 평생 절뚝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일이 결코 보호자님의 아이들에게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. 슬개골 수술 경험이 많은 병원이라고 해서 갔는데 도대체 이런 일이 왜 생기는 걸까요? 오늘은 동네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슬개골 탈구 수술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슬개골 탈구는 쉽게 말해서 무릎뼈가 제 위치에 있지 못하고 이탈하는 증상입니다. 그래서 슬개골이 원래 위치에 있을 수 있도록 수술을 하게 됩니다. 단순히 뼈의 위치를 맞추기만 하면 염증이 생기거나 슬개골이 다시 탈구될 수도, 평생 절뚝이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슬개골이 탈구되는 데는 다양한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인 수술을 했기 때문입니다. 잠시 자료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. 굉장히 어려운 단어들이긴 하지만 결국 변형, 변형, 변형 이렇게 슬개골이 탈구되는 데는 여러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게 되고 시간이 갈수록 이 변형들이 더 심해지게 됩니다. 그래서 슬개골 탈구는 단순히 슬개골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허벅지뼈, 정강이뼈가 휘는 것과 다리 전반적인 근육 모두 고려해야 제대로 수술할 수 있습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리가 휘어 있을 경우에는 슬개골에 살짝만 힘을 가해도 잘 빠지게 되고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으려고 해도 잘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면 다리가 이렇게 일자로 곧을 때는 슬개골에 힘을 줘도 잘 안 빠지고 잠깐 빠졌더라도 제자리로 돌아오기도 쉽습니다. 이렇게 주변 뼈와 근육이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 슬개골이 잘 고정되기도 하고 쉽게 이탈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전반적인 다리의 형태를 고려하여 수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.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사실 수의사가 아니면 알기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보호자님에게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 늘 하듯 똑같은 수술만 반복하는 병원도 있습니다. 아이들이 이런 수술을 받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그리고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. 슬개골이 탈구된 채로 놔두면 시간이 가면서 전반적인 다리의 모양이 점점 뒤틀리게 되고 악화됩니다. 그러니 우리 아이들에게 슬개골 탈구가 있다면 괜찮아 보이니 일단 지켜볼까 할 것이 아니라 반드시 정확한 검진을 받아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는 오늘 설명드린 것처럼 전반적인 다리 형태까지 고려해서 수술해주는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재탈구도 생기지 않고 예전처럼 신나게 뛰어놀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